여성이 마지막 날까지 돈 걱정 없이 사는 비결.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 자유를 꿈꾸지만 특히 여성에게 경제적인 안정은 더욱 중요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 결혼, 출산, 경력 단절 등 여러 요인으로 인해 경제적인 불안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나이 들어서도 돈 걱정 없이 사는 여성들을 보면 그들만의 공통된 비결이 있습니다. 이 오디오북에서는 여성이 마지막까지 경제적 걱정 없이 사는 방법 열 가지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돈을 모으는 방법뿐만 아니라 돈을 현명하게 관리하고 스스로 경제적 독립을 이루는 현실적인 방법까지 함께 살펴볼게요. 자, 그럼 첫 번째 비결부터 시작해 볼까요? 첫째, 경제적 독립을 최우선 목표로 삼는다. 많은 여성들이 결혼이나 가족을 이유로 경제적 결정을 미루거나 상대에게 의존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경제적 독립을 이루는 것이죠. 결혼을 하든 하지 않든, 아이를 키우든 그렇지 않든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 필수입니다. 돈을 벌 수 있는 능력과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야말로 나이 들어서도 돈 걱정 없이 사는 첫 번째 비결이죠. 예를 들어볼까요? 어떤 여성은 결혼 후 전업주부가 되었지만 남편이 갑작스럽게 실직하면서 경제적 어려움을 겪게 되었어요. 만약 그녀가 조금이라도 경제활동을 지속하고 있었다면 그렇게 갑작스럽게 찾아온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해결책을 마련할 수 있었겠죠. 또 다른 여성은 이십 대부터 재테크에 관심을 갖고 꾸준히 투자하며 경제적 독립을 위해 노력했어요. 덕분에 오십 대가 된 지금은 별다른 걱정 없이 여유로운 삶을 살고 있죠. 한편 어떤 여성은 직장을 다니면서도 남편과 별개로 자신의 자금을 관리하며 독립적인 재정을 구축했어요. 이 덕분에 예상치 못한 이혼 후에도 경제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삶을 지속할 수 있었죠. 경제적 독립을 이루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수입을 창출할 방법을 고민해야 해요. 직장 생활을 하든 프리랜서로 일하든 창업을 하든 혹은 투자로 자산을 불리든 자신만의 방식으로 꾸준한 수입원을 확보하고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방식이든지 경제적 독립을 이루려는 노력을 포기하지 않는 것이죠. 둘째, 소비 습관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인다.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쓰느냐예요. 아무리 많은 돈을 벌어도 소비 습관이 나쁘다면 결국 경제적 안정은 멀어질 수밖에 없죠. 지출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면 번 돈이 사라지는 것은 순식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돈을 관리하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은 바로 소비 습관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죠. 예를 들어 한 여성은 월급이 들어오면 명품 가방을 사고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며 그 달의 돈을 모두 써버렸어요. 처음에는 이런 생활이 만족스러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돈을 모을 수 없고 늘 빠듯한 생활을 해야 했어요. 결국 노후 준비는커녕 카드 빚까지 생기면서 점점 더 불안해졌죠. 반면 또 다른 여성은 소비를 줄이고 남는 돈을 꾸준히 저축하고 투자하며 미래를 준비했어요. 십 년 후 그녀는 자산을 불리며 자신만의 집을 마련할 수 있었고 경제적으로도 한층 더 자유로운 삶을 살게 되었어요. 또 다른 여성은 자신의 소비 패턴을 철저하게 기록하며 어디에서 돈이 새어나가는지를 분석했어요. 그런 다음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절약한 돈을 노후 대비 자금으로 차곡차곡 모으며 경제적 안정을 이루었죠. 소비 습관을 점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의 지출 내역을 직접 기록해보는 거예요. 한 달 동안 무엇을 어디에 얼마나 쓰는지 살펴보면 생각보다 불필요한 지출이 많다는 걸 깨닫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 지출 중에서 꼭 필요하지 않은 부분을 줄이면 자연스럽게 돈이 모이기 시작하죠. 단순히 아끼는 것이 아니라 가치 있는 소비를 하고 있는지 스스로 점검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미래를 대비한 저축과 투자를 시작한다. 돈을 버는 것과 쓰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돈을 불리는 일이에요. 단순히 저축만 해서는 물가 상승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재산을 늘릴 수 있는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필수적이죠. 미래를 위해 돈을 모으고 굴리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결국 경제적 자유로 가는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한 여성은 매달 일정 금액을 저축했지만 금리가 낮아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했어요. 만약 그녀가 같은 돈을 주식이나 펀드 같은 금융상품에 분산 투자했더라면 몇 년 후에는 훨씬 더 큰 자산을 형성할 수 있었겠죠. 또 다른 여성은 삼십 대부터 월급의 이십 퍼센트를 퇴직연금과 개인연금에 투자했고 오십 대가 되었을 때는 별다른 걱정 없이 은퇴를 준비할 수 있었어요. 반면 한 여성은 부동산 시장을 연구하면서 소형 아파트를 하나 구입해 임대 수익을 창출했고 이를 기반으로 점점 더 많은 자산을 늘려갔어요. 저축과 투자는 빨리 시작할수록 유리합니다. 돈이 적더라도 꾸준히 모으고 투자하는 습관을 들이면 나중에는 예상보다 훨씬 큰 경제적 여유를 누릴 수 있게 되죠. 중요한 것은 무리한 투자보다는 자신의 경제 상황에 맞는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방법을 찾는 것이에요. 넷째, 수입원을 다각화한다. 한 가지 일에만 의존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어요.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직장을 잃거나 사업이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소득원에 의존하지 않고 다양한 방식으로 수입을 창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한 여성은 직장을 다니면서도 주말에는 자신의 취미를 살려 온라인 클래스를 운영했어요. 처음에는 부수입 정도였지만 점점 성장하면서 본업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게 되었죠. 또 다른 여성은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광고 수익을 얻었고 이후에는 책을 출판하면서 또 다른 수입원을 만들었어요. 한편 어떤 여성은 본업 외에도 작은 가게를 운영하거나 부동산 임대 사업을 통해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가며 재정적 안정성을 확보했어요. 경제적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나만의 부가 수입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 외에도 내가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분야에서 추가적인 소득을 만들 방법을 고민해 보는 것이 필요하죠. 다섯째, 건강을 재산처럼 관리한다. 돈이 많아도 건강을 잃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의료비 지출은 예상치 못하게 크기 때문에 건강을 잘 관리하는 것도 경제적인 안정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한 여성은 젊었을 때 건강을 소홀히 했다가 오십 대에 들어서면서 큰 병을 얻었고 치료비와 입원비로 평생 모은 돈을 거의 다 쓰게 되었어요. 반면 또 다른 여성은 젊을 때부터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면서 노후에도 큰 병 없이 건강한 생활을 이어가고 있죠. 또한 한 여성은 젊을 때부터 실비보험과 건강보험을 철저하게 준비해 예상치 못한 의료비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었어요. 건강을 지키는 것이 결국 돈을 지키는 길이기도 합니다. 꾸준한 운동, 올바른 식습관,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질병을 예방하고 예상치 못한 의료비 지출을 줄이는 것이 경제적으로도 큰 도움이 되죠. 여섯째, 금융 지식을 꾸준히 쌓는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서는 돈을 다루는 법을 제대로 아는 것이 중요해요. 단순히 돈을 벌고 저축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금융 지식을 바탕으로 돈을 어떻게 불리고 관리할지를 아는 것이 필수죠. 금융 지식이 부족하면 아무리 많은 돈을 벌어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쉽게 잃어버릴 수 있어요. 한 여성은 직장에서 높은 연봉을 받았지만 금융 지식이 부족해 무작정 고위험 투자에 돈을 넣었다가 큰 손실을 보았어요. 반면 또 다른 여성은 경제서적을 읽고 금융 강의를 들으며 기초적인 투자 지식을 쌓았고 주식과 펀드, 연금 상품을 적절히 활용해 꾸준히 자산을 늘려갔어요. 한편 한 여성은 가계부를 쓰면서 자신의 지출과 저축, 투자 비율을 철저히 관리했고 결국 계획적인 자산 형성에 성공했죠. 금융 지식은 꾸준히 배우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해요. 경제 관련 뉴스나 책을 읽고 금융 세미나에 참석하거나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무엇보다 자신의 돈을 직접 관리하고 운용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곱째, 위험관리와 보험을 철저히 준비한다. 아무리 재정 계획을 잘 세운다고 해도 인생은 예상치 못한 변수가 많아요. 사고, 질병, 실직 등 예상치 못한 상황이 닥쳤을 때 이에 대비한 안전장치가 없다면 모든 계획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험관리의 일환으로 보험을 철저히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여성은 건강에 자신이 있어 보험을 가입하지 않았지만 갑작스럽게 큰 병을 앓게 되면서 모든 재산을 의료비로 써야 했어요. 반면 또 다른 여성은 젊었을 때부터 실비보험, 암보험, 노후 건강보험 등을 체계적으로 준비해 예상치 못한 의료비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었죠. 또 다른 여성은 사업을 하면서도 각종 리스크를 고려해 손해보험과 연금보험을 활용해 재정적인 안전망을 구축했어요. 보험은 단순한 비용이 아니라 경제적 위험을 최소화하는 중요한 수단이에요. 자신에게 필요한 보험을 점검하고 보장 범위를 꼼꼼히 확인하면서 불필요한 보험은 정리하고 꼭 필요한 보장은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죠. 여덟째, 지속적인 자기 개발과 커리어 개발을 한다. 경제적으로 안정된 삶을 유지하려면 단순히 현재의 직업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자기 개발을 하면서 새로운 기회를 찾아야 해요. 특히 기술과 산업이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는 평생 학습이 필수가 되었어요. 한 여성은 오랫동안 같은 직장에서 근무했지만 새로운 기술을 배우지 않아 결국 직장을 잃었어요. 반면 또 다른 여성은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끊임없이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자격증을 취득해 커리어를 확장했고 결국 더 좋은 기회를 얻어 높은 연봉을 받게 되었죠. 또 어떤 여성은 나이가 들면서 새로운 분야에 도전했고 배움을 멈추지 않은 덕분에 제이의 직업을 찾으며 경제적 여유를 지속할 수 있었어요. 자기 개발은 단순한 공부를 넘어서 지속적으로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시장에서 필요로 하는 역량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온라인 강의, 독서, 세미나 참석 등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노력이 필요하죠. 아홉째, 인간관계를 현명하게 유지한다. 경제적 성공과 행복한 삶을 위해서는 돈뿐만 아니라 주변의 인간관계도 중요해요. 나이가 들면서 관계를 잘 유지하지 못하면 외로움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죠. 좋은 네트워크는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 줄 수 있고 위기 상황에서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한 여성은 인간관계를 소홀히 하면서 결국 은퇴 후에 사회적 고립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반면 또 다른 여성은 다양한 모임과 네트워킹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얻고 경제적으로도 더 많은 가능성을 열 수 있었죠. 한편 어떤 여성은 주변 사람들과 상생하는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경제적으로 의존적인 관계는 현명하게 정리하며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했어요. 경제적 안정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고 유지하느냐에도 영향을 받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재정적으로 의존적인 관계를 피하는 것이 중요하죠. 열째, 삶의 균형을 유지하고 행복을 우선시한다. 돈이 많아도 행복하지 않다면 의미가 없어요. 경제적 자유는 결국 행복한 삶을 위한 수단이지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돈을 모으는 과정에서 삶의 균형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여성은 돈을 모으는 것에만 집중하다가 가족과의 관계가 소원해졌고 결국 경제적으로는 성공했지만 마음의 공허함을 느꼈어요. 반면 또 다른 여성은 돈을 관리하면서도 자신이 즐길 수 있는 취미와 시간을 충분히 가지며 행복한 삶을 유지했죠. 또 어떤 여성은 은퇴 후에도 단순히 돈을 아끼기보다 자신의 꿈을 이루고 가치 있는 경험을 위해 돈을 쓰면서 더욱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어요. 돈을 모으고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을 어떻게 쓰느냐도 중요합니다. 행복을 위한 소비, 가치 있는 경험, 의미 있는 활동에 돈을 사용하는 것이 진정한 경제적 자유라고 할 수 있죠. 결국 돈은 행복을 위한 도구일 뿐 돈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성이 마지막까지 돈 걱정 없이 사는 열 가지 비결을 하나씩 살펴봤습니다. 돈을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관리하고 운용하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경제적 자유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한다면 나이가 들어서도 여유롭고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이에요. 작은 습관 하나라도 바꾸면서 꾸준히 노력한다면 돈 걱정 없이 사는 미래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오늘 이야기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제 실천해보는 것이 중요하겠죠. 여러분도 지금부터 소비 습관을 점검하고 경제적 독립을 위한 계획을 세워보세요. 그리고 꾸준히 노력하면 분명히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오디오북이 여러분에게 작은 동기부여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부탁드릴게요.